깜짝 놀란 것이 바로 그겁니다. 배를 보고 진짜 놀랐어요. 뭔 배가 이렇게 크냐고. 중국의 배는 요만하거든요, 이렇게. 예, 근데 너무 크니까 진짜 혼자 먹기에 너무 배불러가지고 못 먹을 정도. 어디까지 통하냐면 장가구, 장가계가 아니고 내몽골 쪽에 가다 보면 장가구라는 곳이 한 200km 정도가 되는데 이 철도를 아직도 쓰고 있어요. 중국에서 제일 처음으로 나온 철도입니다, 이거가. 예.
걸어다니네.